안녕하세요. 김영택 수석입니다. 운전자 보험 효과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짧지만 활용성 좋은 판매화법을 공유드립니다. 이 운전자 보험은요, 변호사 비용, 벌금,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이 세 가지 담보를 빠짐없이 가입해야만 합니다. 왜냐하면 셋 중 하나라도 가입이 안 된 상태에서 교통사고가 난다면 고객님 개인 돈을 쓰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한마디로 운전하는 고객님 개인 돈 안 쓰게 하려면 이 이른바 삼 종 세트 담보를 적절하게 가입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운전자는 사실 종합보험과 비교했을 때 보험료가 낮아서 피해님 실적 생각하면 눈에 안 찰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고객 입장을 생각하신다면 반드시 무조건적으로 가입시켜 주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뭐 세 가지 담보 중에 먼저 변호사 선임 비용이 무엇이냐? 교통사고 관련해서 변호사를 선임했을 때 그 비용을 보상해주는 담보인데요. 말 그대로 선임 비용만 해줍니다. 무슨 말이냐면 변호사를 선임하고 재판이 끝났을 때 성공보수는 별도라는 건데요. 성공보수도 있는데 선임 비용을 적절하게 가입시켜주지 않는다면 결국 고객님 개인 돈 나가게 되는 금액이 커진다는 겁니다. 다음은 벌금입니다. 가입 한도는 최대 삼천만 원, 대물벌금은 오백만 원입니다. 현재 법률상 최대 금액입니다. 이 금액대로 최대로 가입해 놓아야 마찬가지로 개인 돈 쓰실 일이 없다는 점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인데요. 현재 이억까지 가입하실 수 있고요. 어, 이, 금- 이 돈은 내가 사고를 냈을 때, 특히 상대방이 중상해나 사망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 유족들과 내가 합의 보는 금액입니다. 그런데 사람이 죽었는데 합의금 깎아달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까? 그러면 유족들이 합의를 안 본단 말이죠. 특히 요즘에는 민식이법 개정 이후에 이 합의금 단가 자체가 높아졌습니다. 기존에 칠천만 원, 일억 원 가입하신 고객님들 무조건 이억으로 다시 가입시켜 주셔야 한다는 말입니다. 만약에 이 세 가지를 제대로 가입해 놓지 않았으면 고객님이 개인 돈 쓰게 될 위험이 아주 높- 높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. 어디까지나 이 운전자 보험은 고객님 개인 돈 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가입시켜 드린다는 점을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요새 치킨 한 마리가 삼만 원이라고 해요. 먹으면 없어져 버리는 치킨에도 우리가 그만큼 돈을 씁니다. 그런데 이 운전자 보험은요, 이만 원이 안 넘습니다. 이 치킨 한 마리 값도 안 하는 이만 원으로 나중에 사고가 났을 때 이억 원이 넘는 개인 돈 안 쓰게 하는 대비책이 됩니다. 개인 돈 아끼기 위해 조금만 투자하시면 고객님 미래가 덜 위험해진다는 것입니다.
어, 요새 용산이 핫하죠. 그런데 용산구 인구가 이십일만 명이라고 해요. 근데 공교롭게도 작년 한 해 자동차 사고 건수가 또 이십일만 건이라고 해요. 사고 한 건당 한 명씩만 다쳤다고 해도요, 용산구민 전체가 사고가 났다고 할 만큼 자동차 사고가 엄청 많다는 겁니다. 이 자동차 사고는요, 내가 운전 잘한다고 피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 고객님들 이만 원으로 잘 대비시켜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제가 오늘 이 운전자보험 판매 화법을 좀 짧지만 굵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이거 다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. 실제로 우리 피에이엠, 피에이님들께서 사용하고 있는 화법들을요, 진짜 빼앗다시피 제가 녹취해서 다 가지고 온 거거든요. 어, 저의 이런 작은 노력을, 어, 좀 어여삐 여겨주시고 아낌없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